네, 매점 한번 찍어주세요. 너무 정겨워요.
괜찮아요.
저거 민원을 넣어야겠다.
아니 맨날 저기 차 차에 있어가지고. 자, 오늘은 유명산을 가는 날. 저번 친구들과 똑같이 그대로 갈 겁니다. 아, 편의점 갔어.
아, 저기 뭐 사 먹으러 갔어.
현재 시각 아홉 시 십삼 분. 야, 나 너 완전 등산복 그건데? 세트인데?
누구?
너 신발 새로 산 거야?
나? 예.
십오만 원 주고.
나는 신발이, 신발이 없어.
예, 십오만 칠천 원.
신발이 없어.
예. 등산 양말이야, 그것도.
오.
양말이야?
맞아 맞아, 올렸어 올렸어. 팔도시예요.
하나씩.
인터뷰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가 주셨어요.
살짝 위안을 받았는데.
솔직히 초등학교 때 거기서 거기에서 남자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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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자, 하나 캡처할 거야.
오야, 괜찮다.
하나, 둘, 셋. Let's go!
매점이 너무 정겨워.
여긴 안 발렸나 봐.
예, 매점 한번 찍어주세요. 너무 정겨워요.
오!
색깔이 달라.
응?
준엽이도 눈썹만 발랐어, 나 선크림?
다 발랐어. 나 오늘 진짜 선크림. 자, 체조를 하겠습니다.
예전에 예전에 가오리피 여행 같은 옷 입고 왔단 말이야.
신기하다.
내가 알지? 여기 연결되어 있고 가오리피. 저 한우.
내가 생각해도 우리 너무 귀여운 것 같아.
팔, 자, 팔, 이거 하나, 둘, 셋, 넷. 벌리뛰기 십 회.
아, 이게 제일 하기 싫었어.
시작. 네.
너무 살살 받았다고 얘기하고.
오, 야.
조심 조심 조심.
나 때문에 혹시?
아니야, 나 혼자 생쇼.
다행이야.
김가은 씨 hi 한번 해주세요.
아이. 어떻습니까, 준엽 씨 기분이?
사실 지금, 지금 처음부터 굉장히 힘들어요. 편하게 하자 했는데 구멍이 좀 민망스러울까봐 안에 레깅스 뭐라 하죠?
네.
래시가드 바지를 입고 왔는데
네. 굉장히 더 보여요. 아까 설현 같았다.
소련?
설현. <laughs> 너무 더워요.
이렇게 캐리어를 늘려가는 겁니다. 아직 보잘것없지만.
좋아요.
다리 빠지는 소리가 들려. 이.
근데
어.
아니야.
오, 엄마 아빠가 보관해 주셨구나.
맞아. 나도 모르는 사이에.
오.
맞아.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얘들아, 여기 나무가 쓰러져 있어.
어머.
우와.
아, 이 킬로미터였어 전체가.
에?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인데 팔백육십 몇 미터라며.
굉장히 덥습니다. 지금 힘이 굉장히 없는 상태고.
지금 일 점 육 킬로미터 남았으면 사백 미터 넘어.
어, 얘들아, 어디야? 여기야, 여기야? 길이 어딜까?
간지러운데?
길이 어디야, 얘들? 과연?
가연아.
어, 여기 아니야? 저긴가?
여기 여기.
준혁아, 나 일로 가. 나 일로 갈게.
안녕.
야, 다들 너무 귀엽다. 아닌가 보다. 블로그 한번 홍보해주세요.
싫어 싫어. 아, 저요? 아, 제 블로그 트루어스 트루어스 많이 놀러와 주세요.
주로, 주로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 블로그죠?
아, 저는 좀 자연에 대한 이야기가 많아요.
또,
자연과 저의 일, 일상, 일기 같은 내용을 담은 블로그입니다.
일,
뿅! 기다리고 있을게요.
네, 트루어스 신청하겠습니다.
트루어스. 예. 오! 덥습니다.
홀씨 난다, 홀씨.
제대로 안 했나 봐 진짜.
어, 여기 애들 안.
내가 아까 나 손톱 좀 있는데.
나 오늘 갖고 왔어.
어.
진짜.
응.
슬퍼.
그치? 잘 컸지? 아빠가 되게 자랑스러워.
왜 그래?
까비. 와 진짜 컸는데.
준엽이 탈락.
그러니까.
<laughs> 토마토야?
와우.
잘했네. 나도 두 개 갖고 올 걸.
나도.
다 A형이네.
딱 봐도 그렇게 생겼어. 너 A형이지?
응.
너 A형이지?
와!
너, 너 B형이지?
여기 비원 에이포인데?
너 O형이지?
와, 나 몰골 너무 싫어.
아, 뭐야, 뭐 이래!
야, 나 지금.
야, 얘들아, 말을 해줘야지!
야, 몰랐어.
야, 너, 너 제일 괜찮아. 네가 제일 괜찮을걸?
아, 진짜, 씨.
가은이는 필터 없구나. <laughs>
있는데.
필터 아니구나, 어쩐지.
어. <laughs>
아유, 씨.
여기도 한번 해줘. 너네.
들어오고 싶은 썸네일은 아닌데. <laughs>
야, 페프. 너 모기 물린데 한번 보여주세요.
어?
야.
여러분, 산모기가 진짜, 우와, 진짜 크다, 진짜 크다.
야, 너, 너 여기 선크림이라도
야, 너 여기도, 여기도 있지 않아?
야, 방금 여기 거미 들어갔다니까?
뭐라도 발라.
야, 근데 너 종아리 왜 이렇게 얇냐?
<laughs>
<laughs> 오른쪽이었고 람선이 왼쪽이었어.
내가 이렇게 어깨 동무했나?
현재 시각 열 시 오십사 분.
아, 일단 내가 사진 있어. 다시 보여줄게.
별로 안 남았대요. 영 점 구 킬로미터 남았대요.
정상까지 영 점 칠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야, 여기 모기 있어. 가면 봐봐. 여기로 뒤로 어때?
어디?
뒤로 와봐. 뭐야?
아, 갔다 갔다. 여기 있다.
막 분다.
Um, yeah, this is the mountain, Mount Yumyeong in Seorak, where we live.
어? 이요.
Uh, its its height is eight hundred sixty-four meter, and we're going up now. And and the director, director is Junior Kwan. See, let me see your face.
어, 쟤 따라한다.
<laughs> 아, 오케이, thank you. 어쨌든 너무 귀엽다.
와, 너네 너무 다닥다닥 붙어있어. 너네 어렸을 때 V 제대로 못했지?
잘 탄다.
오케이.
한쪽 발을 못해.
아, 괜찮다, 컨셉.
야! 야!
야, 썸네일각 나왔다. 썸네일각 나왔다.
오!
아, 야야야, 위험해 위험해.
너무 위험한 짓이야, 얘들아.
그러니까 조심해. 빨리 찍어봐야 돼.
저.
무서워. 벌이 나 찍을 것 같아. 우리 같이 일단 영상 찍자.
음, 지금 굉장히 위험한 짓을 하고 있어요. <laughs>
조심해야 돼.
쟤네 찍어봐. 잘 찍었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야, 너네 찍어줄게, 내가.
찍어줘, 지금 찍어봐.
자, 서로, 서로 보고 웃어요.
오케이, 컷!
와우. 오, 지금 자세 장난 아닙니다.
잘 나왔어.
아, 끝났어?
으로 봐줘. 카메라 말고 그럼.
안녕히 계세요.
표정 부끄럽, 아, 부드럽게. <laughs>
그렇게 하면 더 안 되는 거 알지? 와, 이제 거의 정상 도착. 자, 환호성 질러.
예!
자, 여기 보시면 정상이랍니다. 자, 정상에서 우리 다 같이 기념샷 찍는 거 잊지, 잊지 않으셨죠?
삼각대 있어, 준혁아?
아, 갖고 왔어, 갖고 왔어. 지금 정상에 도착해서 사진을 찍고 있어요. 지금 이 정, 이제 사진 찍고 밥을 먹을 거예요. 그죠?
네.
이미 끝났을 것 같아.
오케이.
이미 끝났을 것 같아.
올라와. 올려.
잘 나왔어?
아, 약간 치우쳤어. 치우쳤어.
어떡하지?
왜?
어떡해?
다시, 다시 찍어야 돼.
어, 내가 잘렸다.
다시 찍어야 될 것 같아.
어, 다시 찍어야 돼, 다시 찍어야 돼.
이거 작으니까 다시 줄게.
당신은 뭐예요?
순아야, 좀만 기다려봐.
이거는 제가 직접 싼
야, 진짜 맛있겠다.
와,
유부초밥.
네가 샀다고?
유부초밥,
오케이.
내가 썼지. 야, 유부초밥 그냥 밥만 하면
예.
아, 진짜로?
되는데.
맞아.
야, 그래, 야, 그래도 부지런하다.
밥하고. 근데 그래도 진짜 부지런하다.
나 불효자다.
어, 누가 알림, 이게 내 건가?
갑자기 알람? 지금 일어나서 유부초밥 싸려는 알람인가?
예! 감사합니다. 이거는 남아있어요.
음.
어, 지금 몇 시야? 열두 시? 반?
우리 열 시 오 분인가 시작했지.
여기면 꿈에 나타날 것 같아.
자, 어떤 상황인지 설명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저희 아까 방금 정상 찍고 엄청 맛있게 두둑하게 배, 밥 먹고 이제 하산하는 중입니다.
우! 춤 한번 춰주세요. 점프. 한번 뿅 해주세요. 이제 영상이 배터리가 없어서 영상을 못 마, 이제 마칠 것 같아요. 한번 박수 한번 쳐주세요.
이거 뭐더라? 아, 불공평해
아, 예, 얘들아, 예뻤어 노래 불러줘.
예뻤어!
얘들아, 노래, 노래, 노래.
나를 바라보다.